자, 이번에는 칠 과 두 번째 문법 포인트 가주어 it 진행하겠습니다. 가주어 it. 가주어 it. 영어에서 가주어와 가목적어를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좀 씁시다. 가주어, 가목적어. 둘 다 쓸 수 있는 게 it입니다. it. 그러면 다른 거 선생님 this 안 돼요? 안 돼요. that 안 돼요? 안 됩니다. 됐죠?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가주어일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주어 it의 경우 연필 들고 필기해 주세요. it 가주어 자리에 오고요. 비동사가 오고 주로 형용사가 옵니다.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모양이 to 부정사가 옵니다. to 부정사 오니까 어떻게 온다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오냐면은 that절이 올 수 있습니다. that절만 오나요? 아니요. 뒤에 필요한 우리가 쓸 수 있는 명사절에 해당하는 거 올 수 있습니다. 명사절. 됐죠?
素晴らしい。
자, 그런데 요렇게 간단한 모양이 있는가 하면 it, for, to 구문과 it, of, to 구문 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동사원형, 동사원형. It for to와 it of to 차이점. 여기 비동사가 있고 형용사 오는데 이 형용사는 그냥 일반적인 형용사가 오고요. for 다음에 목적격을 쓰는데 이 자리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누구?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of 다음에 또 목적격을 씁니다. 얘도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예요?
음, 얘기해 줄게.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be 다음에 형용사가 온대. 이때는 이 형용사 일반적인 거 오는 게 아니고요. 사람의 성격에 관한 형용사가 주로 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어. 자, to 부정사 용법 중에서 명형부 있었죠. 그 중에 부사적 용법 일 번, A번 목적, B 결과, C 감정의 원인, D번의 판단의 근거 나오는 거 있었지. 그 판단의 근거 유재석 is kind to help the sick. 그 kind 사람의 성격에 관한 거였죠. 거기처럼 사람의 성격에 관한 형용사가 이 자리에 오면, 여기 어디에 형용사 자리에 오면 of를 쓰기로 합니다.
자, 그리고 질문했어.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뭐예요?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뭐예요? 이렇게 쓸게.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얘기하는 거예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도 또 따로 있습니다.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의 동사를 실제로 행하는 주체. 이렇게 말할게요. To 부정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동사가 들어가지요. To 부정사 안에 동사가 들어가지요. 그 동사를 행동으로 하는 실제적인 주체가 누구냐? 그게 의미상 주어인 거야.
제가 실세라는 거예요.
다시 to 부정사에 나오는 동사를 행하는 주체를 나타내는 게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럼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뭔데요? 이거는 문장의 성분에 있어서 주어 자리 들어가 있는 거일 뿐이야. 그래서 얘가 가주어, 얘가 진주어, 얘가 가주어, 얘가 진주어. 그러면 to 부정사 안에 있는 동사를 행하는 주체는 of 목적격, for 목적격으로 나타낸다. 이거는 문장 예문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되겠어요? 자, 가볼게요. 필기했으면 여기 예문 한번 보러 갈게요. 가주어 it과 진주어 to. 그 사이에 for 가는 거 볼게요. It is hard. Hard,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It, 어려운데 to 하는 게 hard 하대. 그러면 사실 여기에 for me가 없어도 말은 된다. 얘가 가주어이고 얘가 진주어야. 표시하세요. Solve the problem by myself. 내 스스로, 스스로, 내 혼자 그 문제를 solve, 푸는 것은 is hard. 이게 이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solve 하는 그거가 주체, 이거를 진짜 행위, 이 행위를 진짜 하는 게 누구라고? 내가 할 때. 그러면 그 여자가 뭐 하면 돼? For her 쓰면 되죠. 그 남자가 하면 뭐야? For him 쓰면 되는 거야. 되겠죠? 대신에 myself라는 구문은 또 다른 걸로 바뀌어야 되겠지. By herself, by himself 이런 걸로. 그 다음에 it is not easy. 쉽지가 않은데요. 뭐 하는 거? To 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얘도 가주어, 진주어 모양이야. For me 없어도 말은 된다. 봐봐. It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To meet new people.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쉽지가 않다. 이거는 그러면 for me가 없으니까 everybody에 다 해당할 수 있는 거야. 누구든지. 근데 누구한테? 나에게 쉽지가 않다. 왜? 나는 super shy다. Super I다. 어? 됐어? 자, 그 다음에 문장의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나타낼 때 여기 나오는 이 형용사를 외워야 되겠죠? 표, 별표 표시하시고요.
Why, 어, kind 읽어보세요. Kind, wise, polite. 줘봤냐? Polite 뜻 뭐예요?
예의 바른.
네, 예의 바른. 반대말 뭐 쓸까요? 여기 뒤에는 rude도 있지만 impolite라는 말도 있습니다.
반대말 도준이요.
Impolite. 예의 바른의 반대말 빨리 써.
네?
Impolite.
예의 바른의 반대말 도준이요.
자, 이거 어떻게 읽어? H 묵음이야. 광현아, 이거 H 묵음이야. Honest 아니고 뭐라고 읽어야 돼?
Honey, honey.
Honest.
오케이, 맞아. Honest예요.
뭔 소리야, honey잖아, honey.
정직한.
야, 아, 멋지다.
Nice, clever. 자, 요거 읽으세요. 하도준, J로 시작한 요 단어 한번 읽어봐.
네.
G, 너.
Generous.
그렇죠. Generous, 관대한.
근데 이게 왜 외운다고요?
응?
이거 왜 외운다고요?
왜 외워야 되느냐고요?
네.
얘가 of 목적격 쓰는 아이들이라서.
그게 뭐죠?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 주어 자리에 of를 쓰고 쓰는 아이들이라서.
네.
그게 어디에 들어가?
이거 주어가 세 개예요.
이 자리, 이 generous라는 요 자리 형용사에 들어갈 때. Foolish 뜻 뭐예요?
Foolish 멍청한.
음, 바보 같은. Silly는 또 뭐야?
Silly 어리석은.
어, 어리석은, 웃기는. Rude.
무례한.
어, 얘가 무례한. Careless 무슨 말이에요? 조심성 없는.
근데 왜 이렇게 다 나쁜 말이에요?
응?
그게 다 뭔가 좀 그 시기한 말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또 반대말 하려면 이게 뭐야 돼? Careful 쓰면 되겠죠? 조심성 있는, 조심스러운 이런 말이야.
선생님, 그 여기 가면 주어가 세 개인 거예요.
주어는? 주어라고 말 붙은 건 세 개죠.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 주어 이렇게. 그지? 맞지? 근데 진짜 주어는 뭔데? 진주어잖아. 진주어. 됐어?
진주.
갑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너들이 감이 아직 안 오니까. 그림을 봐라. It is dangerous. 뭐가 dangerous 하대요? To add, to study, to move. 너들은 지금 이 말하고 싶지? To study hard.
네.
어? 이 말하고 싶지 또?
네.
지금 상황이 어떤 거야? 길을 건너고 있잖아. To across the street here. 여기에서 길 건너는 것은 위험하다.
It is difficult. 어렵습니다. 뭐 하는 게 어렵다고요? 그림 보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하면 되겠어요?
공부하는 거요?
To move this heavy bag. 그림에 해당하는 거. Necessary. 필요하다. To add some salt here. 여기에 그거 소금 조금 첨가하는 거 필요하다. It is important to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important, 중요합니다.
선생님.
네.
아, 여기 적혀있네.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이 동그라미하고 가주어라고 표시하고 to 이하는 것이 진주어이다. 되겠죠?
네.
자, 이거는 그림 보고 하는 거니까 좀 쉬웠어. 옆에 가봐. 연결해라. 이것도 쉽겠네. It is important. 중요해요. Carry the box to follow the rules. 뭐가 중요할까? 규칙을 따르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B번. It is difficult 한데 to가 여기 붙어 있어. 그래서 to carry the box.
중요하다. 물 지키는 게 어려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상황상. 됐죠? 모양을 잘 보고 해주세요. 표시했죠? 갑니다. 자, 이 to 구문으로 바꾸세요. 나왔어. It is important. 가주어이죠. 가주어. 진주어로 바꿔라. To. 동사 원형 써야 돼. 뭐 써야 돼? Study English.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건 뭐 써야 됐어? Every day. To 부정사로 진주어 구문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밑에 거 또 해보자. It is necessary. 가주어이죠. To 동사 원형 get. 뭘 해야 돼? Some fresh air. 됐죠?
네.
자, 봤냐? 삼 번, 사 번 봤냐? 오 번, 육 번 도준이, 칠 번, 팔 번 광현이. 두 번냐? 바로 가세요. 시작. It is dangerous to
To swim this lake,
in this lake.
lake,
It is important for 목적격 씁니다. For us to fly.
us to fly.
도준아 오 번 it 대문자 쓰고 is
It
is 형용사 필요해요.
is
뭐?
too good.
형용사 필요해요. It is good.
Good.
그 다음 뭐 붙여야 돼요? To listen에 to를 붙이는 거야. To listen. 이게 주어 자리, 진주어 자리. 육 번 하세요. It 대문자 쓰고 is 형용사.
Is
응?
necessary.
네, necessary 필요한. 그 다음 뭐 써야 돼? To help, to help. 광현아 칠 번 it is 형용사
Wrong.
wrong. 다음에 to fight with your brother. 동생하고 싸우는 것은 틀렸다. It is 형용사. 하도준 머리 들어.
네.
Important. 나머지 남아있는 to 써야 되죠. To study, to 플러스 동사 원형 만들어야 되는 거야. 다 썼죠? 자, 옆에 갑니다. 두 문장의 의미 같도록 요런 문제도 잘 나옵니다. 보세요. To 여기 is 앞에 있는 거 괄호 하세요. 자, is가 동사이죠. 동사 is 기준으로 to 부정사 구 나와 있는 이거를 뒤로 보내 뻥차. 왜 이래요? 애초에 가주어가 영어에 왜 필요합니까? 영어는 주어가 너무 길어서 동사가 안 보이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뒤로 뻥 찾는 거야. 이 자리 누구야? 가짜 주어 it을 쓰고 to blah blah 이거를 다 쓰는 거야. Was 앞에 괄호 묶으세요. 뒤로 뻥 차. It was difficult to find your house. 바로 쓸 수 있죠.
오, 겁나 쉬운 거 아니에요?
네. 괄호 뒤로 뻥 차. It to visit. 이거 정도는 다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뭐 쉽죠.
음. 괄호해서 뒤로 뻥 차는 거 확인하고 뒤로 써주세요. 빨리빨리 다 써. 끝까지.
공부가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알면 쉽죠?
Easy하고 이제.
알면 쉬워요. 빨리빨리 뒤로 뻥 차서 뒤로 보내주세요. 애초에 머리가 이렇게 큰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뒤로 뻥.
다 넘겨도 돼요.
네. 자, 근데 동사 앞에서 넘겨야 된다는 거 인지하고 뒤로 넘겨야 돼요.
그러면 이제 보이는 것마다 다 뒤로 넘겨도 돼요.
무조건 다가 아니고요. 네.
네.
형태 다른 거 구 번에 나옵니다. 구 번. 구 번은 어떻게 해야 돼? is 앞에 넘길 수가 없어. dangerous 하대 뭐 하는 거? To swim 하는 걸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It is dangerous. 뭐 하는 거? To swim in this river. 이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하다. It is interesting to visit a historic place. 십 번은 뭘로 바꿀까? 이거는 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있으니까 오히려 거꾸로 바꾸라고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러면 to를 먼저 써야 되는 거잖아.
네.
To 거꾸로 바꾸니까 to visit a historic place is 다음에 interesting 이렇게 바꾸는 걸로 바꿔라. 다 썼죠? 이건 오히려 좀 쉬울 거야. 너들이 하기에. 됐나? 자, 여기 좀 와주세요. Part four 가주세요. Part four.
너무 많이 건너뛰는 거 아니에요?
자, it is Friday. 이때 이 it에 관해서 우리 지금 정체를 밝혀야 돼. 이 it은 뭐냐면은 금요일이다. 그러니까 누구 얘기하는 거야? 비인칭이라고 쓰세요. 비인칭. Did you see it? 너는 그것을 보았니? 이거는 지시대명사야. 지시대명사.
It is fun to read comic books. 얘가 마, 뭐야? 가주어 자리입니다. 가주어. 구별해봐. 나와. 비인칭은 어떤 의미예요? 비인칭. 비인칭도 마찬가지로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비인칭은 이럴 때 쓰죠. 여기 위에다 씁시다. 또 비인칭이 생각이 안 난다면 씁니다. 비인칭. It. 일 번. 해석이 되지 않는다. 주로 언제 쓰느냐? 날짜, 날씨, 줘봤냐? 요일, 써라. 시간, 거리, 명암, 계절. 또 조금 더 붙이자면 어떤 상황. It is noisy. 시끄럽다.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계절이야. 이거 글자 알아보겠어? 됐죠? 그래서 시끄럽다 이런 말하는, 그것은 시끄럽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시끄럽다 이런 상황 얘기할 때. 해석하지 않고 어떤 거를 얘기할 때 주로 이런 상황에 쓴다. 구별되겠어?
쌤, 저 못 적었어요.
못 적었어요. 네, 쓰세요. 문제 풀어야지. 해석이 돼야 돼. 첫 번째, It is lunchtime. 점심시간이다. 점심시간이다. 어떻게 돼? 그것은 점심시간이다 아니잖아. 뭘 얘기하는 거야? 비인칭 주어 얘기하지. A. 이 번 It is necessary to 뭔데? it이 뒤에 나오는 to다. 그래서 뭔데? 가주어 진주어다. C. It is twenty dollars. 그것은 이십 달러다. 이건 해석이 돼. 그것은. 됐나? 그럼 뭐 해야 돼? B. 그것은 해석이 되면 지시대명사 그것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 딱 보이잖아. 이거 뭐 해야 돼 그러면? C. 나 헷갈려. 이거 안 쓰니까. 여기다 써놔 놓을게.
됐어? 그럼 요 위에 거 보고 해결할 수 있겠지? 오 번. It is very cold and windy there. 거기는, 거기는, 그곳은 매우 춥고 바람이 많이 불어. 뭐에 관한 얘기야? 날씨에 관한 얘기네. 그럼 뭔데? 비인칭 주어잖아. It may be safe to keep the door closed. Keep closed. 무슨 말이냐면은 문을 closed, 닫아둔 채로 두는 것, 그것이 안전할 것이다. 이 말이야. 가주어 진주어인데 딱 봐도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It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To understand 하는 것은. 이것도 봐도 딱 뭐야? 가주어 진주어잖아. C. It is hot outside. 아, 아, it is too hot outside. 더워요. 날씨 나왔어요. 뭐예요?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It for to 구문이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네요. C. 십 번에 It is very fun to 가주어 진주어 또 나왔잖아. 또 C. It is my favorite movie. 그것은 해석이 됐네. 어쩌라고. 야, 그것은 해석되는 것은 뭐라고 말해야 돼? 지시대명사 그것은. 됐어요? 자, 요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뒤에 거 빨리 더 체크해 놓으세요. 쌤 확인하겠습니다. 이번에 십이 번 A. 잠깐만 클릭하면서 할게. A 십삼 번에 A, 십사 번에 B, 십오 번에 C, 십육 번에 B, 십칠 번에 C. 내가 했는 거랑 한번 확인해보고. 맞아, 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나머지 요 부분 여러분들이 해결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토록 어렵다고 하니 아까 몇 쪽 하자고 봤냐야?
십일, 십이요.
십일, 십이 쪽 하겠습니다.